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단기간에 자녀의 성적을 올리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대학을 다닐 때 과외를 여러 번 했던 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도 기억나는 게 중학생, 학, 중학생을 두 달 만에 평균 이십 점을, 평균 이십 점을 올리고 바로 두 달 만에 해고된 적이 있습니다. 자, 두 달은 참 짧은 시간이죠. 두 달 만에 아이의 성적을, 남자 학생이었는데요. 중학생, 중학교 이 학년으로 기억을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를 이십 점을 올렸고요. 물론 안타깝게 잘리긴 했지만, 어, 그때 제가 절실하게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과외를 여러 번 했었고, 뭐 과외를 전문적으로 하거나 많이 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 과외를 그래도 적지 않게 하면서 느꼈던 것, 내용들이 있었고, 그때 그 학생을, 어, 단기간에 평균 점수를 올리면서 느꼈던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뭐 다니던 고등학교 선생님의 제자를 가르쳤던 적도 있었고, 있었고 뭐 다양한 경험들이 있었는데, 자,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어떻게 그 학생의 점수, 성적을 두 달 만에 평균 이십 점을 올릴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중고등학생들, 여러분 자녀일 수도 있고, 어, 뭐 조카일 수도 있고 다양할 텐데, 학생들이 과연 공부를 다 싫어할까요? 공부를 다 하기 싫어할까요? 아니면 공부를 다 혐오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그리고 설령 여러, 뭐, 또는 뭐 일진이라고 하는, 어, 공부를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고 친구들과 싸움을 하는 걸 좋아하고 또는 싸움을 해야 하는 위치에 있고, 아무튼 뭐 일진이라고 하는 학생들 혹은 잘 노는 학생들 일지언정 다들 공부는 잘하고 싶어 합니다. 공부를 내가, 내가 놀더라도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하고, 싶어하고 내가 공부에 소질이 없어도 공부를 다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왜 못할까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다들 학생들 기본적으로는 다 공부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게 만들려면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인 동기부여가 뭐냐? 내 애들가 공부를 지금 안 하고 있는데 무슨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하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제일 중요한 건 현실적인 동기부여란 아이들이 좋아하는 대상을 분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자, 여러분들은 그러실 겁니다. 부모님의 입장에선 말씀을 드리면 네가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대학을 나와야 좋은 직업을 가지고 네가 편하게 살 수 있다. 너무 맞는 얘기고 하나하나 틀린 말은 없습니다. 그건 우리가 어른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사회활동을 해보고 사회에 나와보니 그 내용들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은 아직 어립니다. 아이들은 아직 회사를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절대 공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니까요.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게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말씀, 말을 하게 되는 걸까요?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배우, 예를 들면 어, 이상윤이라는 어, 배우가 있을 수 있고요. 이상윤이라는 어, 키 큰 남자 배우 같은 경우에 서울대 학교를 나왔고, 이적이라는 가수, 유명한 가수도 서울대학교를 나왔고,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보면 명문대학교를 나온 어, 그러한 연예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배우, 아이들이 좋아하는 연예인, 아이들이 잘 아는 연예인 중에 좋은 대학을 나오고, 그리고 좋은 대학을 나오고 나서, 좋은 대학을 입학하고 나서 열심히 활동하는 한가인, 경희대를 나온 한가인, 그리고 성균관대를 나온 유, 어, 성균관대학교를 나온 송중기. 자, 이런 분들, 배우들도 역시 대학을 입학하고 나서 연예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을 사람들이 더 좋아하고 어, 인기가 많은 건 물론 어, 뭐 외모, 연기력, 여러 가지, 뭐 인성까지 여러 가지 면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분들의 장점은 거기에 좋은 대학교까지 나온, 즉 어, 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한다라는 그 느낌이 있기 때문이겠죠. 아이들도 똑같을 겁니다. 막연하게 공부해라 이런 게 아니라 어, 타블로, 뭐 학력 논란에 휩싸여서 조금 안타깝긴 했지만 스탠포드 대학을 나왔고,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송중기 성대 경영학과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뭐 한가인 경희대학교를 졸업했고, 그리고 김, 어, 그 유엔 멤버로 활동했던 활동하고 지금은 어, 그 유엔 멤버였던, 잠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유엔이라는 가수로 김정훈이라는 가수 역시도 서울대 치대를 졸업했죠. 서울대 치대를 졸업한 어, 인재였고, 물론 어, 졸업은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뭐 뛰어난 실력과 외모 이외에도 공부도 잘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렇게 더 구체적이고 더 현실적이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성시경이 고두, 고, 어, 고려대학교를 나왔습니다. 박진영이 연세대학교를 나왔고, 뭐 그런데 예를 들어 그런 뭐 분들처럼 여러분 자녀가 어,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아직 청소년기이기 때문에 이성에 관심이 많고 호기심이 많을 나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내가 만약 여러분이 어, 내 자녀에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네가 만약에 어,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거기에 네가 어, 뭐 스카이 모 대학교를 언급을 하면서 뭐 자녀가 가고 싶어하는, 막연하게 가고 싶어하는 혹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학교가 있다라고 하면, 네가 만약 모 대학교를 졸업 다니고 있고 그 대학교를 다니는데 너가 잘생기면서 성격도 좋고 노래도 잘하고 그러면 어느 여자 혹은 어느 남자가 널 싫어하겠니? 많은 사람들이 널 좋아할 거고 너를 너, 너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네가 그때 가서 연예인이 된다라고 해도 많은 사람들은 너의 학창시절 너가 모든 걸 포기하고 열심히 공부했다라는 걸로 박수를 쳐줄 거고, 그리고 너의 성실성, 힘든 중고등학생 시절을 무사히 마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나왔다는 걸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 줄 거다. 물론 너가 성공할 거에 대해서 나는 의심을 전혀 의심하지 않고 너는 잘 될 거지만, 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너의 이 열심히 노력한 모습에 박수를 쳐주고 그걸로 너가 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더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나는 너가 어, 좋은 대학을 나오든 좋은 대학을 나오지 않든 항상 사랑한다. 너는 항상 최고다. 다만 어, 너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로, 그리고 우리 연예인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에게 조금 더 박수를 더 보내는 것처럼 너에게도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어, 사랑과 관심을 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이고 아이들이 더 와닿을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아이들에게 조금 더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은 아직 많이 어리고 아직 많이 배워야 할 게 많은 나이입니다. 그렇지만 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라는 걸 알고 그럼 나도 그 사람들처럼 더 좋은 사람을 혹은 더 좋은 평가를 받거나 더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조금은 어, 더 현실적이고 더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